각 팀의 섬 중앙에는 one block이 있다. 이 블럭은 캐도 계속 리젠이 되며 계속 캘수록 점점 레벨이 늘어나며 캘 수 있는 블럭이 늘어난다. 이 블럭으로 길을 이어 서로의 섬에 있는 one block을 캐면 우측에 보이는 각 팀의 체력이 깎인다. 각 팀의 one block을 지키며 다른 팀의 one block이 체력을 다 깎으면 승리.
일단 시작해봅시다.
난 시작했음.
캐세요 다들.
오. 어, 뭐야, 씨, 뭐야.
아니 노랑팀 체력 왜 이렇게 바뀌는데?
제가 노랑팀 참가를 안 쳤었네요.
진짜 레전드. 개이득이죠? 근데 웬만하면 집은 씨발 이건 진짜 아니지. 오, 돌 잘 나와 이제 석탄하고. 좋은데? 달달한데?
4레벨.
뭐라고? 4레벨이라고?
예.
뭐야, 씨발. 왜 이렇게 빨라 다들.
그쵸?
나중에 다이아도 나옴?
네.
뭐야? 저 자식 다이아몬드가 벌써 나왔다고? 필요야? 팀 올려보라고? 뭐야? 다 다이아몬드다가 떴네? 나만 안 뜬 거야 다이아몬드가?
예.
아니, 아이씨. 내가 제일 느린 거였어?
네.
나 스스로 내가 제일 빠르다 생각하고 있었거든?
배고픔은 변수인데?
말했잖아.
맞네. 랩 그 탈락되면은 관전자로 되는 것도 안 넣네.
야, 근데 이거 배고프면 어떡함? 그래서?
킬 쳐요.
실치라고 그냥?
음.
아니면 레벨 졸업 상자에다가 음식을 넣어주다.
오, 다이아다! 떴어, 떴어. 다 줘.
하는 거야 이 사람.
<laughs> 난 저거 조합법 모르는데.
아 진짜.
뭐야.
네.
인정. 이 정도면 됐다. 이거는 내 죽었을 때 자원으로 가자.
뭐?
다른 섬으로 갈 방법이 있나 이거?
어, 책장 나왔다.
블럭 만들어서 가야죠.
블록 만들어서 가야지. 아니, 배고픔 채우기. TV.
왜냐면 모르니까.
안녕?
도망쳐! 너 집 맛집이라고?
<laughs>
<laughs> 개웃기네. 개쩐다.
사부님 여길로 왜 와요?
아, 그냥 다리만 이어놓게.
그러면 이제 매달 아니면 매주 한 번씩 이제 그 피드백 받아 가지고 패치.
우리 친해져요. 나 지금 모든 집에다 다리 하나씩 잇고 있어. 근데 그러다 내가 뒤지는 거 아니야? 우리 집 있다요.
스크립트가 그 방 만드는 거 스크립트가 저거 감당 가능해요?
그쵸. 그
나도 알아버렸어.
뭘 알아?
이 게임은 추잡하게 해야 된다는 걸.
주자박에
Oh no. <laughs> Yeah, boy.
니마이 다리만 이을게. 아, 잇게 해줘. 아, 이을 수 있는 거잖아. 고마웠음. 야, 우리 집으로 이제 올 수 있으면 너도. 나 갈게. 오, 뭐야, 다이아 개 잘 나와. 아,
어?
수고. 일단 저 일단 5개만 까갈게요.
불쌍하다요.
네, 잘 먹고 잘 사세요.
1.
아, 죄송해요. 아, 씨.
미안하다고. 미안해서 될 건 하나도 없어. 세상은 더럽하니까. 넌 너무 풍요롭게 살았어. 그게 잘못인 거야. 오케이, 오케이, 확인, 확인.
안녕하세요.
넷, 넷, 다섯. 다이아 나왔다, 야. 오, 오.
빡친 거 아니래. <laughs> 에헤헤헤.
나 진짜
파랑팀이 누굴까?
몰라. 야, 야, 뭐야, 야, 뭐야, 야, 야, 잠깐, 잠깐, 말로 해결해, 말로 해결해.
파랑팀이 누굴까?
아, 잠깐, 나 여기서 놀고 있었잖아.
오케이, 10개까지만 깎게.
아, 나 그래.
양심적으로.
11개 깠는데, 저기요?
착하게 살아. 어이, 어이.
네? 왜요?
야, 이거 집을 장시간 동안 비울 수가 없어.
인챈트 테이블 내놔.
어디 있어요?
인챈트 테이블 내놔.
어디 있어요?
그래서 이제 그
아, 그지네.
막 사람들이 인벤에 아이템을 안 갖고 있으니까.
<laughs> 왜 이렇게 삶을 힘들게 살아가는 거야? 나 이거 어?
다이아가 이게 몇 개야, 이게.
어? 같이 좀 쓰자고 집 좀. 이거 줄게.
맨!
팀, 오케이? 할 거야 말 거야? 오케이. 오케이.
조용히 해. 알겠어.
다 줄게. 이 자식이.
아!
아, 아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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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선생님, 죄송합니다, 형님.
이 자식. 이거 안 되겠다. 다리를 그냥 끊어놔야겠다. 아니야, 풀세트라고 시위하는 거야 지금.
아니, 아니다, 형님. 아, 저희 그 빨간 연이라고 이제 아십니까, 형님? 혹시 빨간 실 같은 그런 느낌 아십니까, 형님?
이미 팀이 하나 있다. 먹고 부양할 가족이 하나 있어.
<laughs>
그래서 어쩔 건데? 너가 뭘 할 수 있는데? 불만 있어? 초록팀 체력 매우야. <laughs>
아니, 이래서 정비하는데. <laughs>
<laughs>
위에서 캐는 소리가 났다고? 아니, 누구야? 아니, 와, 이걸?
어, 나왔어. 나무 하나만.
이거 아니잖아. 이렇게 한 다음에, 이렇게 한 다음에, 이렇게잖아. 아,
<laughs> 이거 말고.
드디어 만들었다. 아.
이걸 왜 주냐? 아이씨, 내가 캐야겠다 이거.
아니, 갖고.
맛있게 먹고 간다. <clears throat> 어이, 우리 친구.
혹시 저 말입니까?
저 아니 말고 말고. 저기 뭐 몇 개 있어 흑요석?
오씨.
4개? 오케이. 가지러 갈게.
노예일.
한다.
어차피 뭐 흑요석 쓸모도 없잖아? 쓰레기 처리해준다 생각하고 그냥. 어, 나 왔고.
나나나나나나.
흑요석 흑요석. 뒤.
난 필요가 갑자기 불쌍해지기 시작했어.
<laughs>
아유, 얼마나 좋은 주인인데.
아이, 그럼요. 예, 뭐. 아이, 많이 좋쥬.
다이아도 주고, 어? 철 세트도 다 주고 내가 다 죽였는데 그냥 이거 안 줄 수도 있는 건데. 맞아 아니야? 자, 나 왔거든?
NPC.
그 NPC 강화해.
이거 이제 내가 나가야 돼. 나가서 애들 다 죽여야 돼. 그래서 이제 너가 지금 다이아 몇 개 있어? 아니, 나한테 주지 말고 너 해야지 이제. 너 이제 그 갑옷 만들고 칼 만들어가지고 여기 오는 애를 지켜. 알았어?
많이 더우시지 않습니까, 형님?
아, 뭔가 인연이 있었던 것 같은데 전생에. 자네 혹시 조선인민주의공화국이라고 하나? 헛.
나 사실 저거 그 좀 혼란 주려고 저렇게 다 쳐놨는데.
<laughs> 너무 잘 캐고 있잖아.
아니.
캐고 있으면 어떡해. 자, 이제 한 명 남았나? 이거 압도적으로 불리한데. 일로 와봐.
야, 어?
떨구기만 해봐. 나 집에 철 세트 5세트 있어.
아.
가지고 떨어뜨려. 아니 미친.
야! 이걸 성공했다니! 비르장 너네 됐어!
씨발.
비르야!
내가 호랑이 새끼를 키웠어.
너에겐 자유야 이제! 넌 자유라고! 비르야! 해냈구나 비르야! 너는 자유야! 너의 꿈을 펼치러 가! 어 뭐야? 설마 나도?
내가 씨팔 어? 얼마나 잘해줬는데 이걸 어?
시루야! 시루야 너에게는 오 씨발. 어? 시루야? 피, 씨발. 어머. 저 진짜. 야, 잠깐, 나 이거 가야 되는데, 절로? 절로 어떻게 가? 나가서 가야 되는데?
그니까
다들 다이아는 많으시죠? 그때?
아유 모르겠다.
아이,
아 진짜 다이아 그거 씨 어?
아, 안녕하세요.
왜 배신한 거야 주팔. 내가 얼마나 잘해줬는데 어?
돕고 싶겠음, 씨발. 너 같은 돕고 싶겠냐?
내가 얼마나 잘해줬는데. 아 이해가 안 되네 진짜.
안 해주진 않았지. 아, 근데 이걸 이기네.
그러니까 중앙에도 다이아가 나오게끔 해줘야긴 해야겠네.
오케이! 발레카스!